자, 천오백이십이 번이요. 두 일차 방정식의 그래프의 교점이 직선 위에 있, 있는 점이다. 그러면 식이 두 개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교점을 물어봤어요. 교점. 그리고 교점이 또 다른 직선 위의 점이다. 직선 위의 점이라는 요 문장을 어떻게 하냐면요. 여, 여기다 이렇게 동그라미 쳐놓고 뭐뭐 위의 점 예, 대, 대입한다. 이렇게 써요. 대입. 그러니까 교점을 구해서요. 그것을 요 식에다 대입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교점을 구해보자. 교점은 연립방정식으로 풀면 되겠죠? 그래서 삼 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오는 영인데 밑에 식 보면은 x는 한 다음에 이와이 마이너스 사 이렇게 정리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x 대신에 이와이 마이너스 사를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돼요. 음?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? 삼 이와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고 플러스 y 플러스 오는 영 이런 식으로 식을 쓰죠? 그럼 육 와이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y 플러스 오는 영 이렇게 되니까 칠 와이는 마이너스 칠은 영이네. 결국 y는 일이다. y는 일 이렇게 할 수 있다. y가 일이면 x는 몇이죠? 음? y가 일이면 x는 몇이야? 마이너스 이, y는, x는 마이너스. 그래서 교점은요, 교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, 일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런데 y는 ax 플러스 오 위의 점이래. 이게 그래서 y는 ax 플러스 오에다가 일단 대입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얘는 일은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오다 이렇게 돼서 얘를 넘기는 게 낫겠죠? 얘를 이쪽으로 보내면 이에이가 되고요. 얘를 일로 보내서 사가 된다. 그죠? 그래서 a는 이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 되겠어요. 풀이 과정이 조금 길지? <clears throat> 조금 긴데, 네, 뭐 그렇게 어렵진 않, 않죠.